안녕하세요. 스텔라의 놀이생각 스텔라입니다. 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이죠. 네, 직장인들에게도 아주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직장인이라서 금요일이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주말에 평소에 놀지 못했던 아이랑 좀 재미있게 놀 수 있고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네, 그렇지 않은가 합니다. 제가 주말에는 금요일에는 좀 주말에 아이들하고 토요일, 일요일에 함께 무언가 활동을 할 만한, 소위 만들기 같은 걸 할 만한 주제를 조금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물고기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네, 뭘까요? 네. 아마 어른들은 네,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물고기 잡으러 다니는 거를 뭐라고 하죠? 낚시라고 합니다. 네, 어른들은 다 알지만 우리 아이들은 또 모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네, 강가에 있는 또는 바다에 있는 물고기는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입니다. 네, 어른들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바로 낚싯대라고 할 겁니다. 네. <laughs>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은 아직 낚시를 다녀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낚싯대를 모르는 친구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유아들 중에는. 네, 그래서 어른들은 당연히 낚싯대라는 정답을, 우리만의 정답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또 이러한 상황에서 어떠한 대답을 할 수 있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스타그램에 제가 이런 이미지들을 아이들한테 보여드리면 조금 좋을 만한 이미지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네, 오늘의 이미지, 네, 질문을 위한 이미지는 네, 바로 요 그림. 네, 지금 우리 여자 친구가 무엇을 하고 있죠? 네, 지금 강가에, 바닷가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바닷가에 무엇이 있죠? 네, 물고기가 있어서 이 물고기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지금 한참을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이들한테 요런 그림을 보여주면서 우리의 고정관념인 낚싯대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기보다도 네, 여기에 있는 물고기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 네, 좀 현상의 밑바탕에서 질문을 조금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낚싯대라는 대답이 의외로 많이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은 날아가서 무엇을 만들어서 잡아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나만의 무엇 무엇을 좀 독특한 배를 만들어서 어떻게 타고 가서 잡아요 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어떠한 어떠한 그물을 가지고 만들어서 하는 경우 만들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아이들이 좀 내가 생각하는 특별한 대답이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물이라고 하더라도 어른들이 생각하는 그 그물이 아이들이 생각하는 그 그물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물이니? 라고 물어보고 얼마나 크니? 그물은 무슨 색깔이니? 그물은 어떻게 사용했으면 좋겠니? 이렇게 아이들에게 조금 구체적인 생각을 도와줄 수 있는 질문을 해보시면은 우리 아이만의, 그 아이만의 그 유니크한 독창적인 생각이 조금 잘 드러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생각을 들어보시고 집에 있는 재료로 아이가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무언가 그 도구를, 그게 탈 것이 될 수도 있고 낚싯대 같은 무슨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날아가는 무언가가 될 수도 있고 바다 밑을 가는 무언가가 될 수도 있고 전 잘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들만의 그 생각을 한번 구현해 보면서 아이들과 만들기 활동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서 활동을 할 때는요, 물고기도 좀 만드셔서 물고기를 바닥에 좀 깔아 놓으시고 아이들이 만드는 그 도구 무언가를 가지고 물고기를 직접 잡아보는 그런 테스트, 그런 한번 시연까지 해보시면은 아주 재미있는 놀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질문은 뭐였죠? 네, 바닷가에 있는 물고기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입니다. 네, 어른들은 낚싯대라고 당연히 생각하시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조금 간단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영역에 있어서는 또 어른들의 고정관념을 깨는 그런 답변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아이들의 생각을 조금 더 확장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좀 유용한 시간을 함께 보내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만들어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이들과 5분, 10분 대화를 나눠보시고 주말에는 같이 만들기 활동까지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스텔라의 질문, 바닷가에 있는 물고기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라는 질문을 드려보면서 오늘 스텔라의 놀이 생각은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월요일에 보아요.